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텔론입니다. 오늘 해볼 캐릭터는 버섯만 심는 탑 티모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버섯만 심으면 진짜 어떻게 될까, 이게 사실 굉장히 구리지만 또 재밌거든요. 버섯만 심는다는 걸 하기 위해서는 일단 내셔 안 가고요, 이제 버섯을 강화하기 위해서 많은 도트딜템이랑 이제 추가된 피해량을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위주로 갈 겁니다. 예를 들어 뭐 리안드리, 아기, 그불, 지평선, 보이드, 뭐 라바돈 이런 게 있겠죠. 그런 걸 가가지고 오늘 진짜 그냥 음흉하게 버섯만 심어가지고 버섯 밟고 죽는 애들을 갬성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룬은 엿당으로 들어주시고요. 버섯 밟으면 어수가 터지는 느낌 <laughs> 보고 싶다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.
자, 해봅시다. 잉다잉다잉다잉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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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. 나이스 어수. 어잉, Q. 녕, 어수. 녕, 녕, 녕. 나이스. 어수 한 대 더. 이게 어수가 바로 터져서 좋아. 옛날보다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한데 콩콩이급으로 바뀌지 않았을까 이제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뽀삐 위치 확인. 뭐야, 근데 이거 저 방금 Q 안 썼는데 왜 마순팔이 도르냐? 티모 이에 이제 마순팔 돌아요? 원래 돌아? 레전드. 안녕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허, 어허. 어, 예? 태, 태구야, 저 혹시 포탑 때렸나요? 레넥톤 타이밍만 좀 조심하면 되거든. 이 두 번 타고 들어와가지고 궁딜교 하려고 할 때 내가 Q로 씹으면 돼. Q. 어? 아, 잘하네. 됐다. 근데 지금 궁 있는데 쟤. 어? 왕왕이 썼고 한 대, 두 대, 한 대. 어어어. 나이스! 안 돼! <laughs> 전모 승리요! 야, 이건 좀. 예? 아니, 이거 뭐 말이 안 돼. 상대 뭐 여기 있나? 어? 안녕. 야야야, 여기.
안 맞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? 고맙다. <laughs> 저 왜 들어오셨을까? 아무튼 럭키비키 버섯비키 성공했고. 어잉? 뭐야 뭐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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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쟤 없어, 궁 없어. 자, 이거 맞춰주고. 나도 먹을. 고마워. 일단 기괴한 가면 let's go. 아기 리안드리 가고 그불 let's go. 냥냥 냥 냥 어, 냥 냥. 안돼, 더 오시든가.
안녕하세요.
또 평타.
처치했습니다.
오, 정말 맛있어. 에? Q? 평타. 에? 이쪽으로 갈 거야? 이쪽으로 가면 죽이고. 잘가!
날뛰고 있습니다.
다 예상이 갑니다.
포탑이
지금 저 엄청 셀 거예요.
적을
가만히 있어 볼까? 밟았구나. 찔렀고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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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좋아요. 또 가만히 있어 봐야지. 어? 냥냥? 죽여, 렉스! 여기 있잖아! <laughs> 독침 맛이나 봐라! 매자에 한번 가보고요. 어, 나도 가는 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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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얍, 얍. 에이, 아쉽고. 버섯 밟았구나. 야미. 아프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더마? 나이스.
전장의 화신.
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Q! 죽을 것 같은데, 저거? 야호! <laughs> 아주 좋아. 나는 웬만해선 내 몸이 가진 않아. 그냥 완벽하게 그냥 top 먹어놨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큐알 여기다 깔든지 저기다 깔든지 하도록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볼까나. 은신. 평! 한 대 더. 아, 촉! 한 대 더. 어, 큐! 평큐!
그 버섯은 이제 충분히 빨리 소환해가지고 쿨감보다는 깡주문력 올려가지고 한 방에 버섯 양을 더 늘려줘야지. 여기도 하나 밟아서, 아, 여기 밟았구나. 아까 지웠는데 한 번 더 하기. Q평, 평타, 평타, 평타. 어, 안녕하세요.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니 근데 뭐야, 제라스 죽었네? 내 걸 밟았구나. 어어,
아군이
뒤치기! 평큐! 안돼가! <laughs> 죽었어. 어? 안녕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녕. 실명 걸었지롱. 어어어. 큐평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죽을 뻔했네. 지 고맙습니다. 아에! 이걸 설레네. 아, 아쉽구나.
승리!
버섯 원콤은 실패. 최고의 버섯맨이 될 수 있었는데 정말 아쉬워. 음. 라인 밀자. 너 이거 왜 밟아주니? 평큐. 어수는 맞아야지. 이거 할만한데? 할만한데? 한데?
진실의 방으로.
어, 이거 밟았게 해주고. 어, 죽었어. 쟤 더블유 썼잖아.
적을 처
아니, 나는 끝까지 팰 생각이 없었는데. 그럼 지가! 내 양분이 되어라. 아니, 아기가 벌써 칠 분 사십 초에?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. 그리고 버섯은 진짜 이거 까는 꿀팁. 무조건 이렇게 길목마다 한다고 해놓으면 편합니다. 그리고 오늘은 또 나만의 룰을 하나 정해놓자면은 top에서 웬만해서 내려가지 않겠습니다. 또 이 새끼 못 찍힐까봐 웬만해서라고 말 바꾸는 거 그냥 추하다 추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뭐야. 오케이, 또 씹었고요. 어수 터졌고요. 할만한데? 소용술 빠졌고. 잡았는데? 더블유 쓰기가 싫었구나. 모대 잡기 성공! 죽여! 어, 텔이다.
안녕하세요.
피해주고. 어, 어.
진실의 방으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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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, 이거는. 오! 예! 아! 아깝다. 아, 수학 고맙다. 어? 너 궁 빠졌잖아, 아까. 지금 버섯이 더럽게 아플 거야. 나이스. 에?
응? 뭐 죽어. 지금 근데 엄청 잘 컸는데? 리안드리 on 이단 도트댐 on. 나만의 왕국을 한번 만들어 볼까나. 여기에서 하나, 여기에서 하나, 여기에서 하나. 어? 안되겠다. 블루까지 먹어야지. 으흐. 어? 잘가. 깡. 죽니? 와, 안 죽어? 안 죽으면 살아! 아니, 점화까지 걸면 됐는데 너무 잔인하잖아. 자, 버섯, 길목, 길목, 여기도 길목. 어? 자일하다. 야, 근데 이제 버섯이 아플걸? 어? 잘가. <laughs> 아니, 내가 아까 목숨 살려줬는데 이걸 못 참고 들어와. 괘씸한 녀석. 버섯 십칠 점 오 초. 정말 빠릅니다. 아, 이거 일단 그불 가자? 너 또 밟았어? 정말 정말 릴리아 반갑고. 버섯, 버섯, 여기다가 하나 버섯, 여기다도 버섯. 나 봐봐, 지금 모대 안 건드린다니까? 항상 건드려지는 건 나였어. 난 그저 구황작물을 심고 싶었을 뿐인데 왜 그렇게 난폭한 거야. 밟았구나. 너도 밟았구나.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야, 이제 애들이 와가지고 하루 왼종일 렌즈만 켜. 무서운 놈들. 진짜 top에서 한 발자국도 안 나가고 버섯만 심는 달인. 날 버섯의 달인이라 불러줘. 냐? 안녕하세요. 아, 뭐야, 점화 걸었어야 되는데, 씨. 너무 아쉽고. 어, 좆됐다. 어! 걸렸고. 수평선까지 가서 맵팩 켜. 제가 봤을 때 이제 라바돈 갈 거예요. 뇽? 뇽? 라클. 어? 아프제. 뇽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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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버섯 있는데. <laughs> 여기도 버섯 하나 더 있는데. 어이 어이, 내가 있으면 안 되는 곳으로 왔구나. 어어? 왜 또 나, 나한테 있니? 오케이, 피해줬고. 한대. 너, 너, 나, 나랑 가만히 싸우면 너가 나한테 지지, 당연히. 오케이! 아, 이제 좀 할만하네. 와, 이거 노다지다, 노다지. 야호! 야호! 버섯 던지기! 왜 피할 생각을 안 하는 거야? <laughs> 야호! 죽었네? <laughs> 집 갈게. 라바돈. 현재 주문력 팔백. 저 도트댐 마스터 되기 일보 직전. 안녕. 큐. 평. 평. 안 돼!
난 버섯왕이 되고 싶었는데. 아, 근데 이 버섯왕으로는 빡겜을 하는 순간 킬 많이 먹을 수가 없어요. 킬 많이 먹으려면은 내려가야 돼. <laughs> 안 내려가고는 이 버섯왕이 될 수가 없어. 정말 아쉽습니다. 재밌었다. 딜량은 뭐 일 등 성공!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